집에서도 그렇고 나가서도 그렇고 와이파이 연결하는 건 번거롭기도 하고 어려움을 느낄 때도 있습니다. 보통은 복잡한 비밀번호를 이렇게 입력하죠. 그런데 이렇게 비밀번호를 손으로 직접 치지 않고 연결할 수도 있고요. QR코드를 사진으로 찍어서 연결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리고 QR코드를 카메라로 찍지 않고도 사진만으로도 연결하는 방법이 있죠. 와이파이 연결이 힘드신 분들을 위해 일반적으로 비밀번호를 쳐서 연결하는 방법부터 좀 더 쉽고 빠른 연결 방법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핸드폰을 켜주세요. 우리가 와이파이가 연결되면 핸드폰 위에 이런 와이파이 표시가 뜹니다. 그리고 연결이 안 되어 있을 때는 이렇게 5G 또는 LTE가 떠 있게 됩니다. 우선 일반적으로 와이파이를 연결하는 첫 번째 방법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핸드폰 가장 위에 손을 대고 밑으로 쓱 쓸어 내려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알림창이 뜨는데요. 보통 여기 가장 첫 번째에 와이파이 아이콘이 있어요. 이걸 손으로 길게 꾹 눌러주시면 이런 창이 뜹니다. 여기에서 상세 설정을 눌러주세요. 혹시라도 이 버튼이 안 보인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오른쪽 위에 있는 톱니바퀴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설정 페이지가 떠요. 여기에서 와이파이 모양의 연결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맨 위에 와이파이 버튼이 있죠? 이걸 눌러주시고요. 여기를 터치해서 사용 안 함에서 이렇게 사용 중으로 바꿔주세요. 그러면 내 근처에 있는 연결할 수 있는 와이파이 목록을 불러오게 됩니다. 여기 와이파이 표시를 보시면 자물쇠 모양이 있죠. 이 자물쇠 모양이 있다면 비밀번호를 입력해야 하는 와이파이입니다. 대부분이 그럴 텐데요. 그래서 목록에는 이렇게 여러 개가 뜨지만 실제로 연결할 수 있는 건 내가 비밀번호를 아는 경우입니다. 내 와이파이를 이렇게 선택해 주시고요. 그러면 비밀번호를 입력하라는 창이 뜨죠. 여기에다가 공유기에 적혀 있는 비밀번호를 적으시면 됩니다. 저는 비밀번호가 복잡해서 미리 복사를 해놓았는데요. 내가 맞게 쳤는지 보고 싶을 땐 여기 오른쪽에 있는 눈 모양을 이렇게 눌러주시면 비밀번호가 보입니다. 그리고 밑에 자동으로 다시 연결을 켜두시면 그 다음부터는 이 와이파이를 연결할 때 비밀번호를 또 입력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리고 연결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와이파이가 연결이 됐죠. 근데 집에서는 이렇게 한번 입력을 해서 그 다음부터는 이 과정이 필요가 없지만 새로운 환경에서 와이파이를 연결하려면 이 과정이 꼭 필요합니다. 근데 항상 이렇게 비밀번호로 치는 건 불편하죠. 좀 더 간단한 두 번째 방법 알려드릴게요. 마찬가지로 비밀번호는 알고 있어야 하는데요. 우리가 식당 같은 곳을 방문해 보면 이런 식으로 와이파이 아이디와 비밀번호가 적혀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 하나하나 치고 있기 불편합니다. 그럴 때는 직접 비밀번호를 입력하지 않고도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 핸드폰을 켜서 아까처럼 손가락으로 화면 가장 위에다 손을 대고요. 밑으로 쓸어 내려줍니다. 그러면 알림창이 켜지죠? 여기 오른쪽에 있는 톱니바퀴를 눌러서 와이파이에 들어가도 되지만 저는 여기 가장 첫 번째 있는 와이파이 버튼을 길게 눌러주는 방법이 편합니다. 이렇게 눌러주고 상세 설정으로 들어가 주세요. 그리고 연결하려고 하는 와이파이 이름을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아까와 마찬가지로 비밀번호를 입력하라고 뜨는데요. 이때 비밀번호를 입력하세요 라고 적혀있는 이 부분을 손가락으로 길게 꾹 눌러줍니다. 그러면 화면처럼 텍스트 추출 클립보드가 나옵니다. 여기서 텍스트 추출을 눌러주세요. 허용하겠냐는 창이 뜬다면 앱 사용 중에만 허용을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카메라가 켜지게 됩니다. 카메라로 비밀번호가 적혀 있는 곳을 비춰주세요. 그러면 카메라가 비밀번호를 인식해서 자동으로 비밀번호를 입력해 줍니다. 이러면 한결 편하죠. 그리고 세 번째 방법은 이렇게 QR코드를 찍어서 연결하는 방법입니다. 이건 이미 연결되어 있는 핸드폰이 있는 상태에서 쓸 수 있는 방법인데요. 여러 명이 동시에 와이파이를 연결해야 하는 상황이라면 한 사람만 연결하면 다른 사람들은 비밀번호 없이도 연결이 가능해서 아주 유용합니다. 또는 집에 누군가가 방문했을 때도 사용할 수가 있죠. 와이파이가 연결된 핸드폰에서 QR코드를 만들어야 하는데요. 핸드폰을 켜시고 다시 한번 이렇게 와이파이 설정으로 들어가 주세요. 이미 연결되어 있는 핸드폰은 이런 화면이 뜨죠. 여기에서 연결된 와이파이 오른쪽에 있는 톱니바퀴를 누릅니다. 그러면 밑에 이렇게 QR코드라고 적힌 버튼이 보일 텐데요. 이걸 눌러주세요.
그러면 QR코드 사진이 이렇게 뜨게 됩니다. 이 QR코드를 와이파이를 연결할 핸드폰으로 이렇게 찍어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핸드폰 기본 카메라를 켜서 비추면 이렇게 와이파이 표시가 뜨고요. 이걸 누르면 이렇게 자동으로 연결이 됩니다. 만약 기본 카메라로 비췄는데 이게 안 뜬다 하시는 분은 카메라 상단에 있는 톱니바퀴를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보이는 QR코드 스캔 기능을 활성화시켜 주시면 됩니다. 그래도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손가락을 위에서 아래로 내려서 와이파이 버튼을 길게 눌러주시고요. 상세 설정을 눌러주세요. 이런 화면이 뜨면 오른쪽 위에 있는 QR 모양의 작은 아이콘이 있습니다. 이걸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카메라가 뜨고요. 이걸로 이렇게 비추면 연결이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카메라로 비춰서 연결을 하려면 와이파이가 연결되어 있는 사람이 바로 옆에 있어야 해서 이것도 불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네 번째 방법으로 꼭 와이파이가 연결된 핸드폰이 옆에 있지 않아도 사진만으로도 연결이 가능합니다. 와이파이에 연결된 사람이 핸드폰으로 QR코드 사진을 전송할 건데요. 여기 밑에 보이는 공유 버튼이 있죠. 이걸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QR코드를 전송할 수가 있는데요. 카카오톡으로 보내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사진으로 상대방에게 QR코드가 전송이 됩니다. 그러면 이 사진을 받은 사람은 비번 없이 와이파이에 연결할 수가 있어요. 이제 와이파이에 연결하려는 핸드폰을 켜주시고요. 이렇게 전송받은 사진을 눌러서 저장해 줍니다. 그 다음에 와이파이 연결창을 켜보겠습니다. 여러 번 했죠? 이렇게 알림창을 내려서 와이파이 버튼을 길게 눌러주시고 상세 설정을 누릅니다. 그 다음에 와이파이를 여기에서 고르는 게 아니고요. 아까 QR코드 찍은 것처럼 위에 있는 QR 아이콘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또 카메라가 켜지죠? 이때 여기 보이는 앨범 모양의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 저장했던 QR을 이렇게 선택해 주세요. 그리고 완료를 누릅니다. 그러면 이렇게 와이파이가 연결이 됩니다. 그럼 가까이에 있지 않아도 연결할 수가 있고요. 집에서 내가 와이파이를 연결할 때도 굳이 QR코드를 프린트해서 붙여놓지 않아도 이미지만 이렇게 저장해 놓고 있으면 늘 간편하게 와이파이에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비밀번호를 치는 방법부터 간단한 여러 방법까지 모두 알고 계신다면 언제 어디에 계셔도 와이파이를 연결할 때 어려움이나 불편함을 느끼지 않으실 겁니다. 여러 방법 알려드려서 헷갈리실 수도 있지만 하나하나 천천히 따라해 보신다면 여러분들도 와이파이 연결의 고수가 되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100세 시대를 준비하는 사람들 백준사였습니다.